루터가 성경을 연구할 때 루터의 성경 연구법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루터가 성경을 어떻게 연구했을까요? 첫 번째, 결론부터 말하면 루터는 사과 따는 방법으로 성경을 연구했다. 무엇을 따는 방법으로요? 사과 따는 방법. 먼저 말입니다. 루터는 이 나무를 막 이렇게 흔들었대요. 흔들면 제일 잘 익은 사과가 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나무에 올라가서 드디어 큰 가지를 흔드는 거예요. 그러면 큰 가지에 매달려 있는 사과들이 떨어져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작은 가지를 흔들면 어떻게 할까요? 네, 작은 가지에 있는 사과들이 떨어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말입니다. 잎새 하나하나를 이렇게 열어보면서 사과를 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연구할 땐 첫 번째, 이 성경의 큰 테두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의 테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가 참 좋냐면, 여러분 대쟁투 총서를 쫙 읽어보면 이 성경의 테두리를 이해하는 데 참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할까요? 어떤 책들을 연구하는 거예요. 창세기 또는 출애굽기를 쭉 연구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어떠한 주제들을 연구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말입니다. 내용 하나하나를 음미하면서 성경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무작정 이 성경을 말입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읽는 것이, 읽고서 나 성경 다 읽었다, 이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사과 따는 요령으로 성경을 좀 연구하면 우리가 성경 연구를 통해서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사단이 오류를 통해서 세상을 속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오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